모델로 삼으신 첫 번째 믿음의 사람, 그리고 그의 가정에 대한 위기의 이야기가 쓰여져 있습니다. 아마도 승승장구하는 삶이란 그럴 겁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어 주신 삶 얼마나 좋습니까? 우르 하란을 떠나왔고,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떠나올 때 주셨던 약속대로 아브라함의 이름은 유명한 이름이 되었습니다. 명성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25년 만이긴 하지만 아들 이삭도 얻었고 아들이 잘 자랍니다. 그리고 이 땅에 왔을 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어떤 땅을 주실 건가 그렇게 생각하면서 왔지만 그 땅 하나님께서 밟는 대로 주시겠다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얼마 전에 우물이 딸린 땅도 그렇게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이 더하는 날이 계속되어 왔고, 그 블레셋 땅에 아비멜렉과 조약을 맺으면서 동맹을 맺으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창세기 12장 3절의 말씀, 너를 인하여 땅의 모든 족속이 복받게 되리라 말씀하신 부분에 그 서막이 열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함께 하시는 것이 너무도 분명하게 잘 보여졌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나타나시면서 이 가정에 위기가 찾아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제가 여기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산 거기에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번제로 드리라니요. 번제라는 것은 너무나 잘 알듯이 죽여서 완전히 불에 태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가능한 기도의 하나님의 명령의 내용입니까? 정말 아브라함은 당황했고 정말 생각하기도 싫은 끔찍한, 상상하기도 어려운 그 일을 하나님께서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가나안 땅은요, 이 가나안 땅은 인신제사가 성행하는 땅이었습니다. 번영을 주는 신이 요구하기만 한다면 짐승도 곡식도 심지어 아이까지도 요구할 권리가 그 신에게 있고, 그 요청을 받은 자는 바쳐야 한다는 믿음이 자리 잡고 있는 땅이 이방 종교의 땅, 가나안의 땅이었습니다. 물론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인신제사를 싫어하시죠. 그렇지만 이 명령이 임하게 될 때는 모세의 때, 앞으로도 몇백 년이 지난 다음에 일어날 일이니까 아브라함은 그 우상숭배의 땅, 인신제사의 땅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도 인신제사를 요청하고 요구하시는 그 음성을 듣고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꼬박 3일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왕복하면 일주일의 기간, 이 80km의 거리, 왕복하면 160km의 거리를 걷기 시작합니다. 가다가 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땅 가운데 들어가고 말씀하신 산이 보일 때에 그때에 나귀를 내려두고 그리고 종 둘도 내려두고 그리고 가자, 이렇게 이 이삭만 데리고 산을 오르기 시작합니다. 오르다가 아들이 물어요. 이삭이 물어요. 3일 내내 궁금했던 질문을 아버지에게 합니다. 아버지, 불도 있고요. 그리고 나무도 있는데 심지어 거기 칼도 있는데 아버지, 번제할 어린 양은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이제 죽여서 그래서 완전히 하나님께 제사로 드릴 그 양은 어디 있습니까? 근데 그때 아브라함도 3일 동안 하나님께 물어왔던, 그리고 묵상하면서 아마 얻었을 거라고 생각하는 답을 아들에게 줍니다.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그리고 지정하신 곳에 이르러서 제단을 쌓고, 그리고 그 제단 위에다가 나무를 번제에 드릴 나무, 그 종들과 아마 이삭이 같이 들고 왔고, 산에 오를 때는 이삭이 등에 지고 그러고 올라왔을 그 나무를 올려놓습니다. 이제 제물이 올라가야 될 때인데 아브라함이 이삭을 그 위에 올려놓더니 결박합니다. 묶었다는 것입니다. 묶고 그리고 그를 향하여 칼을 듭니다. 여러분, 우리 여기 이 창세기 22장 본문에 아이와 함께 올라가겠다고 아브라함이 이야기하니까 아마 이 이삭이 정말 어린아이일 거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지만, 여러분, 이삭이 번제했을 나무짐을 지고 산을 오를 정도니까 건장한 남자입니다. 최소한 15살 이상의 이 힘이 있는 아이, 힘이 있는 청년 정도 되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120세 이상 되는 아버지가 붙잡고 있어도 몸부림 한번 치면 아버지의 그 힘은 능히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나이입니다. 그런데 이삭도 지금 순종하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가 묻고 칼을 들려고 할 때 그때까지도 계속해서 반항하지 않고, 그리고 무력으로 아버지를 제압하지도 않고 아버지의 손에 자기의 목숨을 내어줍니다. 그러다가 그때에 하늘로부터 사자가 임하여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독자를 아끼지 않았으니 내가 하나님 경외한 줄 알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시험 통과했다는 거죠. 시험 통과의 얘기를 듣자마자 그 다음 눈을 드니까 수풀에 걸려있는 숫양을 발견합니다. 데리고 와서 그리고 번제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준비하셨다. 그렇게 이름을 정해 두었습니다. 그러고 났는데 하나님께서 두 번째 말씀을 주십니다. 두 번째 말씀이 우리가 보는 그 성경 본문의 16, 17, 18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하나님이 자기를 가리켜서 약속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니까 내가 반드시 이루겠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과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장면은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가장 결정적인 장면이고, 아브라함의 인생의 약 40여 년의 인생은 사실 이 순간을 위해서 준비되었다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닐 만한 그런 장면입니다. 여러분, 다시 얘기해서 이 장면은 신앙의 삶을 걸어가는 여러분과 저에게 강도는 약하고 강할 수 있지만 어쩌면 반드시 일어날지도 모르는 장면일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한국 민족이잖아요. 한국 민족은 특성이 있어요. 무슨 특성이 있는지 아세요? 시험에 강하다. 여러분, 주님께서 시험하실 때 시험을 능히 감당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시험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세요. 우리는 이 장면 가운데 시험하시는 하나님을 마주합니다. 우리 1절에 아주 그걸 딱 박아 놓으셨잖아요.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여러분, 하나님은 시험하시려고 아브라함을 부르셨대요. 그리고 그 앞에 있었던 모든 과정들도 하나님께서 시험하시기 위해서 이끌어 오셨던 그런 과정입니다. 여러분, 그런 그 시험은 우리가 생각하기에 고난과 환난으로 가득 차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그러나 시험은 고난과 환난과 정확한 동의어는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칼날 같은 위험한 경험을 하는 것이 시험 가운데 포함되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고난만 겪는 것이 시험의 근본적인 목적이 아닙니다. 시험은 어떠한 위치 가운데 있는지 판단하고 나의 실력을, 나의 위치를 가늠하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 나를 맡겨서 하나님의 나를 온전케, 거룩하게, 아름답게, 강하게 성장하게 하시는 과정이 바로 시험의 과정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금이 풀무불에 들어가서 그래서 고통스러운 불 가운데 있지만 시험은 그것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에서 연단되어서 정금이 되어가는 과정이 바로 시험의 목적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시험의 과정들 가운데, 고통의 과정 가운데 즐거울 때는 잘 알지 못합니다. 오히려 고통의 과정들 가운데 우리는 깨달아 압니다. 나에게 정말 불필요한 무거운 것이 있고 내가 전진해 나가는데, 믿음의 삶, 신앙의 삶 가운데 전진해 나가는데 얽매이기 쉬운 게 있구나. 내 안에 이미 그런 것이 있구나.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것을 이 기회에 하나님이 정리하시는 이 시기에 내가 벗어버려야 하는구나. 여러분, 그곳에 시험의 근본적인 목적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시험 가운데 이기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험이 고통스럽고 어려울지 모르지만 그 가운데, 그 하나님의 시험대 가운데 성결하시는, 성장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시험 잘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시험 잘 보려면 공부 열심히 해야 학생들은 시험을 잘 봅니다. 제가 재수했어요. 재수를 했는데 제가 앞자리를 계속해서 고수해와서 앞자리를 싫어했는데 재수 때는 더 이상 내가 뒤로 갈 자리가 없다, 이제 퇴로가 없다 그러고 맨 앞자리에 앉았어요. 제 짝꿍하고, 제 짝꿍도 목사가 됐지만 그 친구하고 앞자리에 앉아가지고 선생님을 뚫어지게 쳐다보면서 공부를 했더니 말쯤에 가니까 성적이 그래도 꽤 많이 올랐습니다. 그런데 저쪽 맞은편 끝에 맨 앞자리에 있는 형님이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이 삼수를 했어요. 그분은요, 저희들보다 더 끈질기고 악착같이 공부해요. 그래가지고요, 뭐 밥 먹으러 가는 시간, 화장실 가는 시간도 아깝다. 그래가지고 먹을 걸 아침에 다 싸와가지고 거기에서 먹고 자기가 거기 밑에다가 이제 이 봉지를 놓고 거기다 해결을 합니다. 움직이지 않아요. 움직이지 않고 공부를 해요. 그런데 공부가 성적이 안 올라요. 왜 그럴까요? 공부 진짜 열심히 하는데, 우리보다 훨씬 더 열심히 했는데 왜 그럴까요? 이 출제자의 출제 경향을 알지 못하면 시험에 <laughs> 잘 그 시험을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출제 경향을 잘 파악하시고 여러분 그 시험 가운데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출제 경향은 뭡니까? 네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독자 이삭을 아끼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너를 패스, 합격점을 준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시험의 목적 중에 하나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아니면 나 아닌 내가 준 선물을 사랑하느냐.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온 땅 모든 만물의 주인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든 삶도 주님께서 주신 선물이에요. 이 모든 땅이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그 하나님의 피조물의 경로, 사용의 용도도 하나님께서 정하신다면 여러분이 갖고 있는 것, 누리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어 가시는 이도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욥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셨으니 불평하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그렇게 생각할지 모릅니다. 주어놓고 그리고 내게는 너무나 소중한 건데 왜 이걸 달라 하시나, 앗아가시나, 왜 하나님은 그런 행동을 하시나 가슴 아플 수 있습니다. 분통이 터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서는 사람들까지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최우선순위, 최고의 사랑의 대상이 될 때에 우리 인생은 비로소 질서를 갖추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녀를 위해서 애쓰고 힘쓰지만 그 자녀를 최고의 우선순위로 살고 살아가다가 아들에게 다른 우선순위가 생길 때 무너지는 부모님의 모습을 보잖아요. 여러분, 당연히 물질을 최우선순위로 삼고 살아가는 가정 가운데는 생명이 더 이상 우선이 아닌 거죠. 사람이 더 이상 우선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우선순위가 전도된 그런 가정과 사람은 무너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신 내 독자를 바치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내게 가장 소중한 것을 바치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순종을 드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떻게 이게 가능하겠어요? 내게 소중한 것은 내가 그렇게 소중하게 여겨서 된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주신 건데 내가 어떻게 그렇게 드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대답도 우리에게 주셨어요. 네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을 최우선순위에 둘 수 있냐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면 최우선순위에 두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경외란 무슨 뜻입니까? 경외는 두려워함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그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인지한다고 두려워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이 두려운 존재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사람이 정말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그 사람의 말 한마디에 내 인생이 좌우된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무서운 사람이 되는 거죠. 여러분, 그 누군가 A라는 사람이 있다, 그것만으로는 두려워지지 않아요. 그 사람이 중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인지하게 되고 그가 능력이 있고 힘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의 말 한마디가 나의 삶을 좌우한다는 걸 알게 되면 두려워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인지하는 것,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하나님이 얼마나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지 알게 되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의 말 한마디도 기억하시고 그리고 내 말에 대해서 갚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달아 알면 말을 함부로 못하죠. 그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하나님이 중요한 분이라고 생각하여 알면, 하나님이 지혜로운 분이시라는 사실을 알면 여러분, 하나님을 최고 우선순위로 삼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순종은요, 즉각적으로 해야 돼요. 즉각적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순간 무릎 한번 꿇으면 순종은 이루어질지 모르지만 경외는요, 사실 그 순종에 기름 붓는 연료가 되는 경외는 순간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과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브라함은 3일 동안 걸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걷는 시간, 하나님을 생각하는 시간, 하나님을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3일 동안 걸으면서 아들이 묻는 물음 앞에 하나님이 준비하실 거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그 3일 동안 걸으면서 뭘 했을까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시면서 주셨던 그 약속, 아들을 사랑하니까 특별히 그 아들이 없으면 이 언약이 이루어질 리가 없거든요. 그 아들을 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무리한 명령을 하시지? 걸어오면서 그 생각을 계속하며 왔을 거예요. 여러분, 가장 가까운 때를 한번 보세요. 창세기 21장에 가면 주님께서 이 하갈과 이스마엘을 보내라고, 네 아내 사라가 요청하는 대로 보내라고 그렇게 말씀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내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사라 말 들어 내 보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이삭에게서 태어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임이라. 이삭에게서 태어나는 자가 있는데 그가 내 씨가 될 거예요. 내 씨가 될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룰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삭은 결혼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자식을 낳지 못해요. 말씀대로 번제를 드리고 나면 그러면 이삭을 통해서 태어나는 자가 존재하지 않아요. 없어요. 그럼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게 됩니까? 아브라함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 하나님께서 이삭 말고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내가 알지 못하는 어떤 비밀한 일이 있나 보다. 히든이 있나 보다. 히든 플랜이 있나 봐. 하나님께서 그래서 준비하시리라 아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거기서 끝나지 않고요. 그래도 혹시 내가 든 이 칼이 내 사랑하는 독자 하나님이 언약하신 그 아들의 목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막지 않고 들어가면, 그래서 아들이 죽으면, 그러면 어떻게 될지?
아브라함은 분명히 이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을 이룰 것을 믿으니까 죽는다 해도 다시 살리실 것이라는 새로운 믿음의 지경까지 나아가는 거예요. 부활 신앙까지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만약에 시험이 없었다면 여기에 이를 수 있겠습니까? 대안을 마련하시고 준비하시는 그 하나님, 그리고 혹시 부활 가운데로 나를 축복하실 그 하나님, 그걸 상상이나 했을까요? 여러분, 목사님 지금 성경을 보다가 어떻게 상상력이 좀 너무 많이 가신 거 아니에요? 너무 많이 가신 거 아니에요? 그렇게 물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말씀은 성경 가운데 계속해서 쓰여져 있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 말씀 가운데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한번 보세요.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19절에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누가요? 아브라함이요. 아브라함이 생각하기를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아브라함이 그렇게 이미 모리아산을 향해서 걸어가면서 아들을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기로 결단하면서 이 생각을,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브라함은 실제로 그 땅 모리아산을 향해서 걸어가면서 깨닫고 알게 된 거예요. 아, 이 아들을 죽여야 하는구나. 죽인다, 죽인다. 마음으로 생각으로 계속해서 아들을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는 상상을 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막으셨을 때 도로 받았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받았다고. 여러분, 심지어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8장 56절에 말씀하세요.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나가 누굽니까? 예수님 때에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나의 때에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때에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만 보인다면, 예수님의 십자가만 보인다면 슬퍼해야죠. 그러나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죽음을 뚫고 일어난 것, 죽음을 이기고 일어난 부활을 보니까 기뻐할 수 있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런 시각을 보고 창세기 22장을 보면 우리는 아브라함을 보지만 아들을 번제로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모리아산을 향해서 나아가는 큰 아버지 아브라함을 보지만 우리는 그 배후에 더 크신 아버지를 봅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를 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이삭을 우리 자주 예수님의 예표, 예수님이 먼저 보여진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이삭은요, 아버지가 묶을 때까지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가 묶고 칼을 대려고 할 때까지 반항하지 않습니다. 움직이지 않습니다. 대항하지 않습니다. 몸부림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 이삭 안에서 거절과 거역 하나 없이 십자가를 지고 갈보리산에 올라가서 그 나무 위에 달려 죽으시는 순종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엿보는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 안에서 우리 인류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우리의 죄를 씻기시는 주님을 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모리아산의 시험입니다. 여러분, 모리아가 성경 가운데 도대체 어디에 위치하느나 잘 알지 못해요. 그런데 이 모리아가 딱 한 번 이 본문 말고 다른 성경에 한 번 더 등장합니다. 역대하 3장 1절에 등장합니다. 이 모리아 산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솔로몬의 때의 이야기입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모리아는 어디에 있는 산입니까? 예루살렘 그곳에 있는 산입니다. 솔로몬이 첫 번째 성전을 세웠던 바로 그곳에 지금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보고 정한 산 여기에 가서만 번제로 드려야 된다. 그래서 끌고 왔던 바로 그 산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만약에 아브라함이 순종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이 미리 준비하시리라. 하나님은 준비성의 하나님, 미리 역사를 준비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때가 차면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 그렇게 오랫동안 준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달아 알 수 없었을 것이고요. 그리고 순종의 길을 나서지 않았다면 죽은 자도 살리시는 부활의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리아산은 2000년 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바로 그 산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순종하면 우리에게 더 큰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상상력으로는 도저히 다다를 수 없는 신앙의 깊은 곳에 이르러 하나님의 진리를 캐내는 영적인 영웅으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것이 시험인 줄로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시고 순종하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모리아산의 시험, 이 시험 가운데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았지만 이삭도 시험을 받았고, 주님께서도 우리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며 사랑의 시험 문제를 우리에게 제출하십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인류를 위해서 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예수님을 나의 구주요 주님 내 죄를 씻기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구원자이심을 믿고 영접하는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그 깊은 데로 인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